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직업 Top5를 소개합니다. 5위 어부 상업적 낚시. 상업 어부들은 폭풍우, 거친 파도, 장시간 노동, 그리고 해상에서의 고립 등 다양한 위험에 직면합니다. 매년 많은 어부들이 바다에서 목숨을 잃으며, 특히 원양업은 매우 위험한 직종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4위 광부. 지하에서 일하는 광부들은 갱도 붕괴, 폭발, 유독가스, 산소 부족 등 여러 위험에 노출됩니다. 안전 규정이 미비한 국가에서는 사고가 자주 발생하며, 지하 깊은 곳에서 작업하는 만큼 구조 작업도 어렵습니다. 3위 벌목 노동자. 벌목은 큰 나무를 자르는 과정에서 나무가 잘못 넘어지거나 기계가 고장날 경우 심각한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고립된 숲에서 작업하는 경우 구조나 응급처치가 지연될 위험이 있습니다. 2위 전력기술자 고압선 작업자. 고압선에서 작업하는 전력기술자들은 높은 전압에 노출되며 작은 실수로도 치명적인 감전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높은 곳에서 작업하는 경우가 많아 추락 위험도 크고 폭풍이나 악천후 속에서도 작업이 필요해 더 위험합니다. 1위 상업적 비행기 조종사 전투 조종사 포함. 전투기 조종사는 군사작전 중 적군의 공격, 기계 결함, 급박한 전투 상황 등으로 인해 목숨을 잃을 위험이 매우 큽니다. 상업적 비행기 조종사들도 고위험 환경에서 오랜 시간 비행하며 극한 상황에서 집중력과 기술을 요구하는 위험한 직업입니다. 이렇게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직업들을 살펴봤습니다. 이 직업들은 높은 위험 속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일하는 사람들은 우리의 안전과 필요를 위해 매일 위험을 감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직업들 중 어떤 것이 가장 놀라웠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나눠주세요.